오늘도 좋은 주말로서 악몽 꾸시길 바라면서 페이드 스킬 설명 let's go사리 출처 서찬범입니다.
페이드 설명 타임. 페이드 이스킬 거머리. 생긴 거에 비해 사거리가 영 좋지 않네요. 페이드의 Q 스킬 쫀득볼. 키보드 가장 위에 있는 에프일을 누르시면 나옵니다. 스킬 설명 보면서 설명하는 겁니다. 이거 보려면 에프일 누르시면 돼요. 페이드 C스킬 고스트 댕댕이. 페이드 X스킬 요이키 텐카이 악몽의 세상을 씀. 사거리가 다른 스킬과 다르게 광범위하다. 반갑습니다. 손이득 솔릴 불페이드 합체해서 만든 이름입니다. 치읓 같아도 그냥 보세요. 지금 상황 클로브가 안 와서 희생을 시키려고 뒤로 가서 있음. 멍청한 놈이 클로브 다리 사이를 못 보고 그냥 있었음. 멍청하게 죽어버린 손이득. 게임 시작 이 라운드 만에 다시 하기. 페이드가 쫀득볼을 들고 놀고 있는 모습. 페이드 쓴다는 시오카 태호 쓴다. 화면이 바뀌어져 있는 이유 솔릴 불 누구보다 빠르게 뒤짐. 깝쳤다가 깡통 쉐기한테 뒤짐. 마샬 버프 좀. 개같이 패배. 이 시오크 마샬 버리고 정찰 팬텀 먹음. 여기서 밴달을 시식했다가 다시 팬텀. 요루가 갑자기 공포를 보여줌. 개같이 패배. 세이지 지켜줄라다가 사망. 여기에 맹수 같은 시오크 한 마리가 나온다 해서 존버함. 존버 탈 때 자고로 근성이 필요한 법. 근성. 빠른 포기도 좋아요. 화난 솔릴 불이 던진 폭탄. 드디어 이 시오크가 말린 게 풀리기 시작함. 클로브가 매드무비 안함. 이제는 에프에프. 말린 게 풀리다가 주인장이 자기 끈으로 개 세게 다시 묶음. 개같이 패배.
클로브 길동무로 같이 사망. 애가 갑자기 셰리프를 본다. 적팀한테 일 킬을 공짜로 주는 거임. 보이느냐, 솔릴풀의 죽음의 흔적이. 클로브 컷. 지으지으라고 하길래 너네 이제 하고 싶네. 다음 라운드 오퍼 들자마자 패배. 개같이 패배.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세요.